아, 아, 아니 씨발 저 새끼들 조합 왜 저래?
불지옥. 말티올, 제라툴, 트레이서. 아,
<laughs> 아니 저 새끼들 조합 왜 저래?
진짜 아즈모단 연하디 연한 시발 <laughs> 고기가 되어가지고
아니 뭐, 아니 뭐 물리면 안 되지 새끼가 없는데?
설컹 설컹
아니 이 녀석 비비다리, 비비다리라고 있잖아. 아,
아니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이 씨발 진짜 지금 씨발 하, 이 씨발 참을 수가 없군 진짜 씨.
아! <laughs> 안돼. 비비다리에 너무 심취해가지고 그만.
정복 시작까지
아,
아,
적당히 하고 런하고.
밑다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아, 그런 매크, 매크로에 의존한 천박한 비비다리 따위는 맞지 않. 뭐야? 어, 어떤 새끼가 지금 뭐 밑에 포탑핑을 찍은 거이지? <laughs>
<laughs> 뭐야, 처음부터 라인 갈라서 가기?
씨발 방어는
와우.
방어는 나중에 하는 것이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아, 아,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그냥.
유 눈치 없는 좆까, 좆까라 저거 저거 이름 뭐지?
좆가르.
좆까르구나. 어, 님이 거기 서십시오. 아니, 큐로 라인만 찔끔찔끔 지우시고. 나 어디 가지?
난 bottom 갈래. Bottom에 아이, 야, 이 개새끼야!
아이 쌍년아 꺼져.
어?
다운 다옵니다.
지랄만 위.
아, 방금 말티에 따블만 하지 않았나?
아니 왜 에미 창년들 씨발 힐 한번 따려고 진짜 여기저기 존나 싸돌아다니는 씨발 호로년들.
어, 불쾌해.
으아 아 으아 아.
야, 레가레야 할 짓 없으면 캠이라도 먹어라. 아이고 병신. 내 니 천하대다가 그럴 줄 알았다 씨발. <laughs> 병신.
그래 여기로 올 듯.
에이?
이게 레가르가 자기 캐가 되기 전에 했던 애들은 병신을 써먹기 위해서 존나 똥꼬쇼로 어, 저한테 빨려들고 어, 나눠 맞고 어, 유치하던 애들인데 그 뒤에 한 애들은 딸깍하는 캐릭이 돼가지고
특성이군.
어이야.
답답해.
야, 니 이거 먹는 타이밍이 왜 이러니? 아유 씨발. 아주 그냥 뺏어달라고 먹, 뺏어달라고 먹어라 그냥. 아이, 드, 드세요 하고 헌납해라 이 병신아.
<laughs>
야 그래 줘, 줘, 줘 씨발 줘, 줘 그냥 줘, 줘 병신아 줘, 줘 그냥 어 다 줘 그냥 다 줘 씨발 다 줘. 뭐 왜 왜 왜 빼? 그냥 다 줘 그냥 위시해 병신아 씨발년아. 어 그냥 다 줘 그냥 위시해 씨발 병신 새끼.
<laughs> 아니, 저걸 또 들어갔어?
아우 진짜 이씨 란스런 마렵네.
폴스타 비행하는 중. 저 어디로?
텔. 비텔.
뭐야, 큐라툴, 아니 씨발 큐라툴이잖아 이 미친 새끼.
이 이동성을 치우고 싶은데 치울 수가 없어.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처치해라. 응징자는 불타는 지옥을 섬기리라.
응징자 주고 이거 미는 게 나은데. 싸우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잘 밀어주는 거야.
님들 저 너무 아픕니다.
뭐야, 그거 왔습니까?
맞아.
냉기 응징자가 너희에게 오고 있다, 영웅들아.
오 씨발.
아 저 어디가?
살긴 살았네.
원맨쇼를
어, 저 점프 빼줄 사람이 폴타밖에 없는데 폴타가 이를 썼네요. 안돼, 내 러블리 좀비벽들 씨발.
한 번 더 낄라나? 아.
적의 응징자가 쓰러졌다. 이제 놈들은 독 안에 든 쥐야.
얘는 적긴 한데.
아. 근데 나머지 둘이 개 애미병신이라는 아주 끔찍한 소식을 <laughs> 아주 손시, 끔찍한 패전의 소식을 그들이 전해왔습니다. 뭐야, 꺼져. 정신, 아, 이 새끼는 큐라툴인데 지금, 아, 웜홀이구나.
음.
아니 내 구슬을.
아 씨발놈들. 존나 뭉쳐댕기네 씨발 새끼들.
아, 이거를 찌겨야 되노?
뭐 빈트매시 찾아야지 뭐 별 수 있나. <laughs> 늘 하던 대로.
아, 씨발, 아니 이거 답이 없는데? 우리가 빈트메시를 찾을 동안 이 나머지 요 두 새끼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사람 구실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방금 느꼈습니다. 이 새끼들은 그냥 사람이 아니야, 병신이야. 뚜루보작.
빈틈 그 자체.
어? 야, 토템을 깔아라. 아니, 토, 아니, 아니, 아이 병신 씨발, 이 새끼 내가를 그냥 못하는데?
아유 씨.
할, 할 줄 모르는 애 같은데?
제라툴님 제가 여기다 Q를 던져도 가면 안 되네요 씨발.
하지만 잡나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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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잡나? 잡나? 잡나?
아, 불쾌.
아이 씨발 구슬 먹는 판단 너무 강력하고.
제라툴 판단 무엇? 판단 무엇? 판단 무엇?
쟤는 왜 죽음?
미드에서 개깝시다.
원맨쇼를 벌여주지.
죽어버리기. 이런 씨발년들.
제라툴 판단 십삼 타치인데 그냥?
적의 공격으로 요새 하나를 잃었다.
아니 근데
수정을 좀 해야겠군.
토템 트리 탔으면서 왜 이렇게 토템을 안 써? 나 쟤 토템 방금 처음 봤어. 나만 처음 보?
이건 하이라이트 영상이다.
아니 이 게임에서 토템을 처음 본 게 말이 돼?
아, 씨발. 개처밀렸네.
님 우리 복 갑시다. 내가 그래도 큐라투니까 내가 일 대일 이기지 않을까?
특성을 선택하는 허락하겠다.
달린다. 준비.
하지만 일 대일이 아니라면?
아, 저 족같은 트레이스 저거 좀 삭제 안 해?
그 힘을 쟁취해라.
아니 나 진짜 트레 존나 싫어 이 게임에서 그냥. 존나 싫은 거 씨발 지금 존나 투탑이 사보랑 트레야 저 에미디진 캐릭터 저거.
연장전
뭐 좀 조심히 같은데?
신단을 활성화해라.
먹자고?
천상을 무너뜨리는 거다.
병신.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먼저 치면 유리한 줄 알아. 잡아주냐?
맞나?
어?
예. 그럼 대가리의 판단이 맞았다고?
아니, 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맞추긴 하는데? 저 뭐야, 아살라 노라면. 아, 킬러 비 삼대가
씨발 이거 맞나? 아니지?
다섯 개만 먹으면 되는데.
일단 우리가 먹긴 했네.
아니, 나 만화가 없어. 오!
오.
아, 난 갈게. 죽음으로.
공격 응징자를 소환해.
아 근데 이게 탑이 저렇게 힐로 쳐맞고 먹는 거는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닌데.
그래도 일단 한숨을 돌렸다는 거에 의의를 둡시다.
그래도 공격 응징자라 건물은 잘 미네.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다.
쓰러졌다.
가공할 특성이.
아, 그냥 막 쫙 뿌리고 그냥 집 갈까?
응. 아싸리 밀어버리기?
제라. 아, 다 온다, 다 온다.
아, 이런 씨발. <laughs> 어디, 아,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노? <laughs> 씨, 답이 안 보이는데 진짜? 제라 제라 보실 제라 탑일 때 뭐라도 할래?
여기 있어. 아우. 씨, 어떻게 우물 먹고 다시 뜨자고 이씨.
아, 다 먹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나?
어? 얘네 이거 여, 여기서 아 씨발.
뭐 어떻게 이겨야 되냐? <laughs> 아이씨.
<laughs> 이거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노 이거 씨발. 이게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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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아, 이걸 어떻게 얘기라고 잡아든 거야 이 씨발년들아. <laughs> 뭐 진짜 뭐야 얘네.
의로운 자를
지 무빙에 너무 자신 있었던
너는 내 증오의 화신이자 영원한 경멸의 화신이다.
어?
아, 쟤 잡았어. 들어와, 들어와. <laughs> 다 들어와.
뭐야 이거.
아야, 왜 이렇게 아프노? 좀,
아, 개 씨발놈의 게임 진짜. 아니 이게 이게 전판에 개 병신 새끼들 잡아주고 이 이단 개 병신들을 또 잡아주는 게 이게 말이 돼 씨발. 하...
아, 아, 이거 트레, 씨발, 저 에미디진 캐릭만 좀 어떻게 좀,
또 다른 신단이 곧 준비된다.
정말 모든 면에서 모르겠네.
일단 bottom 밀고 생각합시다. 모르겠다, 씨발.
특성을 현명하게 선택해라.
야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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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떤 장벽도 한 번 풀려난 내 증오를 막을 순 없다.
응, 살아. 지, 지 쿨 타임 백 초짜리 궁을 저탄 데 쓰긴 했지만 어쨌든 살았네요.
써도 레가르사.
깨지 마라. 수호자들을 처치하고 응징자를 풀어줘라.
어? 뭐야?
아?
지금 당장.
어?
켈타스 살리, 켈타스, 켈타스, 켈타스,
세분도 없어?
사자를 반드시 끝장내야 한다.
켈타스. 콜타야, 켈타스 살려야 돼. 너 사나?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으면 됐어.
아니 씨발.
핏빛으로 물들여라. 적에게
아니 난 마나가 없어졌어 이제. 뭔 씨발 Q, Q 몇 번 날리면 마나가 없는 챔피언이라니.
죽이나? 제발, 걔 튼튼하네.
저 새끼가.
어, 너무 아파. 아, 이거 길게 싸우면 안 되는데.
괜찮긴 한데? 괜찮은데?
이제 트레오거든요?
네?
응? 만화가. 뭐 한번.
이거 차에 투사 먹자. 차에 투사 먹자. 지금 어차피 저거 신단 깨워봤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 어차피 보수로 달렸을 것 같고 느낌이. 아, 여기서 우리 투사하면은 족고수거나 맵핵인데?
아, 이거는 줘야 되는데.
우리가 적투사 갈래요?
차리 투사?
잘했네, 친구야.
여기서 차리 투사를 하는 판단? 차리 투사를 하는 이 미친 판단. <laughs>
<laughs> 맞는 판단인지는 모르겠지만 미친 건 확실하다.
우리 이거 귀환 바로 눌러야 될 듯?
아, 뭐 얘 여기 있다, 얘는.
일단 물러나야. 계속 이렇게 싸울 수.
어, 나쁘지 않아.
어. 어, 캐, 어?
어? 어?
어? 밑에서 또? 한 건을 해준다면?
너 만화가 없다? 말테라? 뭐, 뭐, 안, 안 알아서 있니?
저들의 구조물이 네 힘 앞에 먼지가 될 것이다.
만화 어떻게 할 건데? 만화 어디서 채울 건데?
어?
너는 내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지금 우리한테 무력으로 밀린 거야.
분노의 화신.
이 녀석들?
너네 정신 안 차려 지금?
<laughs>
이 새끼들이 지금 말이야.
어우, 내일이야.
빠져가지고.
이거 먹고, 아이.
너네 지금 고속도로가 뭔지 씨발 지금 어?
<laughs> 경부선 오픈.
몸으로 체감하고 싶다 이건가?
세 분 있나? 세 분 있겠지? 풀 돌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얘 먹고.
비전?
그냥 그, 그, 그대로, 그대로 밀죠.
나와라, 응징자여.
내가, 내가 볼 때는 이거 성체 앞문까지는 깔 수 있어.
네 비전의 힘으로 드높은 천상을 무너뜨려라.
바라면 성체까지 깐다.
아, 까비.
어? 세 분 이렇게. 아, 그냥.
다음 점프.
그래.
다음 점프 이제 나온다.
어우.
저들의 구조물을 산산조각 놈들에게 평화란 없을 것이다.
아 뭐야 벌써 죽었어 저거? 아, 아니구나. 그냥 이십 타임 벌었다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되나?
세 분 없다? 아.
저 탑 먹으면 이십 될 것 같은데.
조심해라. 천상의 병력이 우리 응징자를 처치해.
아, 얘네 바로 올 것 같은데? 아니냐? 어, 그, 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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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튀어, 바로 튀어, 바로 튀어.
아니, 일단 독소 찍었고.
바로,
이제 트레한테 어느 정도 딜 넣을 수 있거든요, 내가.
바로 평타 맞딜 해버리고. 기형 폭풍물.
저기 모습을 감추.
아, 괜찮다. 어, 잘 뺐다, 잘 뺐다.
뭐야?
오, 오,
어? 어, 이
충직
거의?
녀석들?
오, 타타타타타타타타.
좀 받았나 보군.
집 갔다가 날라옴. <clears throat>
이 새끼들 지금, 씨발, 타타타타.
어디, 어디? 탑?
님 이거 라인, 라인 끌고 가죠.
트레 없이 저거 잡기? 음. 전 불가능. bottom 막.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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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일단, 여기다, 여기다 뺄게요, 일단.
나 못 살려주니? 어, 그래. 살 떴어. 님 흩어집시다, 우리. 아, 씨발. 어. 몰라, 밀고 죽어, 씨발. 몰라, 씨발. 몰라, 씨발, 밀고 죽어. 아, 저거 부셔, 그냥 부실걸. 부시고 뒤질걸, 그냥.
런앤건
아, 뭔가 아깝다.
치료를 받아야 해.
나쁜 벽 하나 없어.
이거 부시고 죽었으면은 다음 턴에 얘네 저거 위협할 수 있는데. 헉? 여기서 아즈모단의 판단?
아, 내가 근데 저걸 부술 딜이 되나?
아, 근데 얘네 라인 관리를 좀 열심히
에, 에,
여기 좀 재밌어 보이는.
해가지고 안 돼, 안 돼. 그냥 투사 먹읍시다.
나도 함께하지. 오늘 여기서 놀 수 있을
씌워봐달랍니다.
씨발, 누가 봐. 그냥 그 빨리, 빨리 먹고 광풍 있지 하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광풍 빨로 그냥 먹으면 돼. <laughs> 알바노, 씨발.
<laughs> 이들 어떻게 뭐야 이거?
에, 너무, 너무 뭉쳐있다, 너무 뭉쳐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분 잘 빠졌고. 근데 제 세 개 파괴자라서 세 분 어차피 막 쓰기나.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지네 투사 먹고 있겠지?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것이다.
잡아! 아, 구슬. 음.
아.
지네 투사 먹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잠깐만. 어, 님님, 말티에, 말티에, 말티에?
어, 잠깐만. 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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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사.
말티에?
아니, 투사, 투사, 적투사, 적투사, 적투사.
투사? 적, 적, 적 투사 가자고? 다 들켰는데?
적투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말티에 저기 있잖아. 아, 근데 이미 늦었다. 이미 늦었다. 아,
응징자를 풀어라, 영웅들아.
잠깐만.
응징자로 적들을 산산조각 내라.
좀 아깝네.
<laughs>
예.
펀치 빠졌는데.
바람 광풍도 없고.
근데 아 몰라. 천, 천만 스택 쌓아서 평타 한 방에 트레 죽이면 돼. 잘 들어.
What?
우리 이거 먹어도 될 듯?
우리 이거 먹는 거 자체는 느려가지고. 아, 까비.
음.
좆됐는데? 이거는 결단에 내릴 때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너무 무지성으로 뭉쳐있었다.
결단에 내릴 때다 이거. 가서 탑 부시고 귀환한 게 낫다 이거.
어 너무 존나 느려 보여서 탈, 탈 거 존나 느려 보여.
바로 부셔지나? 부셔지네.
저들의 성체가 사악한 자들 앞에 쓰러질 것이다.
아, 일단 top 부셔놔.
잠깐만.
얘네가 top을 막으러 올까요? 나 지금 그게 궁금하거든?
덩치 돌고. 쟤네가 삼십 초 내로 우리 핵을 부술까?
bottom으로 오는데 게다가.
빨리 없애라.
핵까지는 안 되고 성체 나갈 것 같은데?
결단? 위쪽 벽 하나 있고 벽은 요거 조심하면 되고 요거 조심하면 되거든요.
일단 길은 뚫렸단 말이지?
아, 이거 미드로 가야 돼. 미드, 미드 열고 가야 돼.
우리의 요새 하나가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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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님, 나 일단 부활했거든? top으로 일단 돌아서 갈게.
여기로 가자, 여기로.
지금 도우러 가고 있.
아, 근데 이거 가다가 핵 부셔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그니까.
가자. 몰라. 일단 가야 돼.
아, 몰라. 이거 어쩔 수 없어.
몰라. 쟤네, 쟤네 보고 뭐 알아서 하라 하고.
뭐 줘, 줘, 줘.
어.
조심해라.
십오, 십사, 십삼.
일로 가면 되겠네.
일단 돌격병 라인은 방금 지나갔거든요?
어? 깼다. 야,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오, 사, 삼, 이, 일.
느낌이? 이런 씨발. 누가, 누가 더 핵을 잘 깨는지 어디 한번 승부를 해보자, 개 같은 새끼들아.
어, 이러면은 나는 뭐 나는 지키러 갈게. 지키러 갈게.
이런 씨발.
아, 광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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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풍.
아니야, 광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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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풍.
아! 아, 님 광풍 썼어야 돼!
아니면 저기서 광풍?
아 여기
저기서 광풍? 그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일지도?
어.
여기서 시간 끄는 게 낫지 않아?
저기, 저기다 광풍 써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일지도? 나쁘지 않은 판단!
어, 와! <laughs> 이걸 이겼어, 씨발!
아
<laughs> 아니, 오케이, 이겼나, 씨발.
이 게임은 건물을 부수는 게임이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알겠느냐?
아.
아, 씨.
와, 와, 제라툴 이 새끼 판단 뭐야? 어, 걔, 쟤 개소름 돋네.
아, 씨발.
아까 하는 것도 그렇더니. 와, 이 새끼 미친 새끼다, 얘.
아.
아, 리스펙한다, 리스펙해.
제라툴, 제라툴 좀 한, 제라툴 좀 하는 놈 같던데.
어, 어, 존나 잘하는데?
아, 제라툴 most one이잖아.